김연일 후보는 고향을 지키면서 자기가 하고자 했던 사업을 잘 일구었던 성공하는 사업가였습니다. 뜻이 있어 군의회 의원으로 진출했고 마지막 의장을 수행하면서는 그 어느 자치단체에서 보았던 사례보다도 훌륭한 의장의 역할을 잘 감당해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후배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김연일 후보는 선거가 가져다준 최고의 선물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선거가 아니었다면 이런 좋은 후보를, 이런 좋은 인물을 찾아내지 못했을 겁니다. 이제 더 뜻을 크게 펼치기에 이제 도의원에 도전합니다. 아마 도의원에 당선되면 이 지역 영암 서남부 지역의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정치인이 될 것입니다. 그를 믿고 여러분들이 힘을 합해주면 아마 좋은 결과가 다가올 것입니다. 이제 전라남 도의원으로서의 그 역량을 널리 펼칠 수 있도록 이 지역 우리 고향을 사랑하는 영암 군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성원과 지지를 부탁합니다.
별로 이쁘게 하셨네. 네, 그래요? <laughs> 뭐 묻었네. 그래도 뭐 드셨어?
전남도민과 마음을 나누는 따뜻한 정치, 전남의 풍요로운 발전을 실현시킬 살아있는 정치, 진정한 화합으로 향하는 영암의 새로운 미래, 신념에 따라 행동하는 영암이 키운 전남 일꾼 김연일이 영암과 전남의 발전을 향해 힘찬 발걸음을 시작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전라남도 의원 후보 기호 2번 김연일. 기호 2번 김연일 후보는 영암군 의회 의원으로 지난 4년간 살기 좋은 고장, 돌아오고 싶은 농촌, 희망이 있는 영암의 시대를 가꾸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부의장과 의장을 역임하며 국민들과의 신뢰를 쌓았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문제가 생겼을 때 제일 먼저 달려가는 일꾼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기업의 성공적인 경영을 이끌어낸 유능한 리더였습니다. 노동의 가치를 깨닫고 꾸준히 실천해왔으며 중소기업인과 노동자에게 신의를 지키는 경영인이기도 합니다.
영암의 잠재력을 최상의 가치로 이끌어내는 전남도의원. 도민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민원의 해결사. 김연일 후보는 주민들에 대한 이해와 공감대를 바탕으로 지역민의 행복의 중심에 서 있겠노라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약속 하나. 사람 중심 의료복지. 고령화에 따른 보건복지체계의 개편과 농민의 건강을 지키는 의료복지를 실천하여 어르신과 농민들이 편안한 농촌을 만들겠습니다. 약속 둘. 민생 중심 일자리 창출. 청년들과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늘리고 소상공인의 어려움을 덜어낼 수 있도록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민생 중심의 복지를 실천하겠습니다. 약속 셋. 현장 중심 활력 경제. 전남도민의 활기찬 일터를 위해 지원책을 강화하고 산업 현장과 농가의 활성화를 위해 현장 중심의 활력 경제 성장을 약속합니다. 약속 넷. 가치 중심 교육 문화. 영암의 미래 세대인 아이들을 위해 교육에 관한 무상 지원을 확대하고 영암의 지역문화 발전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어려운데 택시로 가야지 못 걸어가.
택시로 못 걸어가. 아주 불편하셨고. 아이고, 드셔봐. 안 매워. 안 맵다니까? 네.
어디다 하나 드려볼까?
그래요? 안 맵다.
지역의 지속적인 성장과 주민 개개인의 행복을 위해 늘 깨어있는 정치. 오랜 현장 경험으로 다져진 탁월한 리더십과 발빠른 행동력을 갖춘 김연일. 낮은 곳에서 더 당당하게 전남을 키울 영암 대표 김연일이 영암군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전라남도 의원 후보 기호 2번 김연일.